뿌듯해요. 잘 샀어요. 많이 온다.
짱 커. 아, 날씨 좋았으면 진짜 좋았겠다.
이거 언니 인생샷 찍어주는 거야? 동영상입니다.
아, 빼줘.
아, 뭐예요? 무슨 사건 일어났어요?
사이렌 119 한번 올려요, 빨리.
와, 뭐야.
긴급 상황이.
살인 사건?
빼줘. 조심해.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 왔어요, 바다.
아, 할 말 없어. <laughs>
가능하대요, 가능하대.
아, 나 운전할래, 운전할래.
그 운전면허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청초밭에 왔습니다. 귀여운 세 명의 파트너들 창피하대요. 새소리도 막 나고 귀여워. 청초밭에 왔습니다. 이제 곧 우리도 저걸 탈 거예요.
여기 운전해주시는 분 성함 한번 부탁드릴게요.
빨리 가봐요. 앉아봐요.
손에 먼저.
앉으세요. 찍어요.
지금 그녀는 앉아 있어요. 어색하지만 티 안 나기 위해서 노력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의 삶이겠죠? 그녀는 열심히 청초밭까지 와서 공부를 하고 술을 먹고 가게 붙인다, 가게.
술 아니에요, 술 아니에요. 커피.
술을 먹고 경치를 감상하죠. 청초 청초밭 사무실이 어디라고? 아, 야, 잘못 왔어. 다시 빠꾸 빠꾸. 왜?
우와. 우와. 진짜 커요. 벨리가 운전대를 잡았어요.
똑같다고 말하면 안 돼.
저는 이제 이거를 꼭
브레이크 엑셀.
여러분,
레나 폰에 이거 빨리 잡으세요. 폰에 안전벨트가 없어요.
<laughs>
근데
저 죄송한데 저 운전하는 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되겠어요?
아, 당연하죠. 지금 약간 불안해요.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걸 누르고.
처음부터.
얘는 뭔데?
아니 걔를 너무 큰일 나지.
얘는 뭐냐요?
차 브레이크 엑셀 엑셀
얘가 브레이크,
브레이크 엑셀.
엑셀 엑셀.
브레이크.
저 약간 떨려요.
이거만 놓으면 무조건 가는 거야? 아니면 아니 이게 직진, 후진, 중립이잖아.
이건 중립. 이거 응. 응.
이거를 누르고 이걸 눌러야
이제
저 내릴래요.
가는 거야?
가봐요.
봐봐.
붙었어. 밟아.
시동 걸린 거야?
어.
벨리 저 무서워요.
이게 중간이 어딘데?
그럼 이제 찾아야지 벨라가.
아이고, 밥 먹고 있어요.
진짜 귀엽다.
엉덩이 봐봐.
근데 왜 속도가 왜 이리 느려? 원래 이래?
밥 아닌가?
네.
동영상 찍으실 거예요? 아니, 저기.
근데 이쪽으로 달려야지.
찍고 있어요.
차선 지켜야죠. <laughs>
못 산 거야? 차가 오는데.
와, 좋다. 프락세, 프락세.
안전운전 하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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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뛰어가는 거 봐.
우와.
너무 귀여워. 다리 봤어요? 뛰어가는 다리?
와, 여기 무슨 동화 속 마을 같아요.
어머. 섬이 엉망이에요.
안녕. 네.
귀여워.
저게 뭐야? 저게 뭐 그림 같아요.
염소? 안녕.
만져도 된대.
일로 와봐.
어머, 진짜 봐요. 어떡해. 진짜 좋은데?
안녕.
<laughs> 왜 도망가?
어머. 어머.
야, 이거 로드킬.
냄새 맡는다.
제 수영 봐요.
어디 어디?
제 수영.
여러분, 두 번째 위기예요.
요거는 후진.
<laughs>
두 번째 위기가 왔어요.
요건 중립. 이거 중립은 이럴 때. 이거 직진.
포네가 운전을 한대요.
얘는 밟으면 쭉. 쟤는 브레이크.
알겠어요.
오케이, 고.
잡아.
아니, 아니! <laughs>
밥 들어갑니다.
이 모기가 많대요. 조심하셔야 돼요. 모기.
와, 너무 예쁘다. 레나 서봐요.
우와.
좀 멀리.
생각보다 모기는 없습니다. 다들 공기를 마시고 있어요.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보인대요. 사진 찍을 때만은 기쁩니다, 레나는. 뭐네.
폰에.
아.
그녀가 운전을 시작합니다. 어머머머.
젠 꽃방이다.
고객님이 찍으신다는데 천천히 가주세요.
네.
어머머머.
여기 길이 없어요.
길이 없네.
어머.
와, 달려!
와, 달려!
어차피 다시 돌아가야 돼요? 갈 때, 나갈 때?
아니요, 여기가 나온 거예요.
여기요? 다시 나온 거예요.
지금 나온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laughs> 그녀는 길치입니다.
아.
우리 포네 언니. <laughs> 쑥스러워 말아요.
여기요.
여러분, 오늘 저희 가는 날인데
와, 멋있다.
와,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왜?
하늘이 이제 날씨가 좋아졌어요.
날씨 너무 좋다.
뭐야, 여기 왜 파란 하늘 나왔어요. 수원 가기 싫어요.
화장실.
지금 벨리가 추천해준 음식점 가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졌어요. 하늘이 이렇게 맑아지고 바로 한라전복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한라전복. 짜잔. 우리 하나씩 다 시켰어요. 반찬이 나왔습니다. 짜잔. 벨리가 밥이 맛있대요. 띠용. 그거 아시죠, 여러분? 밥만 먹어도 맛있는 거. 첫 번째 전복죽, 물회, 짠. 전복 돌솥밥. 우와. 벨리가 밥을 퍼주고 계세요. 와. 여기에 버터를 넣고 비빔을 합니다. 한 스푼 더 넣을게요. 오, 비빔 비빔. 마지막 메뉴 전복 라면입니다. 오, 마지막까지 물회를 사수하는 윌.
전보가.
우리 다 먹었어요.
바다 왔어요. 가봅시다. 네. 윌 봐요, 윌. 어우, 들어갔네.
언니는요?
아, 뭐, 좀 해볼게요.
아니, 아니.
저쪽으로 저기 수심 약.
차가워. 으아! 아! 지금 미리 입수를 할 준비를 하고 계세요. 조만간이라도 수영할 것 같은. 이야, 바다 봐요. 너무 맑아요. 이. 여기 아니. 지연아, 발 움직이세요.
세보마 앞에 끝.
이거 그거네?
<laughs>
귀엽다.
어머, 귀여워.
아, 귀여워.
오래 진짜 같다.
여긴 이렇게 맑은데 여긴 먹구름이에요.
우와, 저게 뭐냐?
젤리가 너무 더워서 커튼을 쳤어요.
차, 차, 차.
아, 위에 저기 있다. 우리 차 저기가 보다.
어디, 어디? 아, 너무 더워요. 저 커튼 쳤어요.
커튼을 치신 이유가 뭘까요?
여름에 뜨거운 햇볕을 피하기 위해서
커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효과가 있나요?
아, 효과 있죠?
와.
뒤에 차 조심하세요.
네.
정말.
날씨가 변덕이 심하네요.
아, 지금 또 녹화하시는.
이게 사실이에요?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변했다고요, 여러분. 짜잔. 벌써 제주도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스타벅스입니다. 두구두구 말로만 듣던 까만 <laughs> 크림 프라푸치노를 시켰습니다.
아, 색깔 너무 좋다.
젤리는 쑥떡 프라푸치노를 시켰습니다.
떡이 씹혀요.
아직 안 드셨잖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문 도와드립니다.
사이렌 오더 주문했어요.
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고객님, 저희가 사이렌 오더가 들어온 게 없어서
그 현무암 러스크 주문한 거요.
그 번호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77번이요.
아, 네, 이동해 주세요.
네.
와, 대박이다. 와, 여기 고래 한 마리가 있어요. 색깔도 변해요. 와, 네, 서울로 돌아갑니다.
26기.
바깥도 어두워졌어요. 와, 도착했습니다.
아프리카 방송하는 거 어떠세요?
이제 수원으로 갈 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